네, 그리고 황보 씨 어떤 아이템 준비하셨나요?
자, 요즘 햇빛이 너무 강해서요. 이렇게 머리카락까지 손상이 되기 쉽잖아요. 사실 햇빛 때문에 뭐 피부가 안 좋다고 하지만 헤어도 손상이 간다는 사실을
네네. 맞아요.
맞아요.
아마 이제 알고 계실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또 여자들 잦은 네일 관리로 많이 상하잖아요.
아, 손톱도.
젤, 젤도 하죠. 젤을 또 제거해야 되죠. 알코올 성분 때문에 또 손이 많이 건조해지잖아요. 자, 피부는 물론 손톱과 머리카락까지 영향을 한 번에 줄 수 있는 뷰티템입니다. 제가 또 전지적 홍보 시점으로다가 준비를 해왔거든요.
어.
네.
자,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뷰티앤부티 시청자 여러분, 황보입니다. 최근 미세먼지로부터 이렇게 피부가 건조해지는 건 물론 손톱과 머리카락까지 이렇게 영양분은커녕 갈라지고 찢어지고 아주 그냥 총체적 난국이었는데요. 이렇게 미용실에서 또 헤어팩을 받는 것도 한두 번이고 또 네일샵에서 케어를 받는 것도 어, 자주 할 수 없잖아요. 이렇게 돌아서면 바로바로 푸석푸석해지니까. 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이 제품을 만났는데요. 짜잔! 바로 이 세트입니다. 피부 건강과 이너 뷰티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패키지 제품인데요. 어, 건강기능식품과 수분과 영양을 동시에 보충해주는 멀티 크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이렇게 이거는 어, 튜브형 용기에 들어있고요. 어, 일반적인 핸드크림 정도의 크림이에요. 어, 스킨, 네일, 헤어 이 세 가지 모두에 사용할 수 있는 멀티 크림인데요. 게다가 엠에스엠 중순도 구십구 점 팔 퍼센트 고순도의 프리미엄 옵티 엠에스엠 함유된 크림입니다. 일단은 색을 보니까요, 이 백색의 크림인데요. 일단 이미 바르면서 느껴지는데 촉촉한 그 자체입니다. 아, 그리고 일단 향이요, 무향이 좋다고 하지만 약간 향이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향이 강하지도 않고 은은하게, 어, 여성에게 날 수 있는 그런 스킨 느낌의, 어, 약간의 그 꽃향기가 나는데요. 어, 그리고 이게 멀티크림이기 때문에요, 피부 어디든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단 얼굴에 사용할 수 있고요. 일단 제가 방금 샤워하고 나서 얼굴이 당겼는데요. 그리고 바른 김에 손톱에도 발라볼게요. 왜냐면요, 손톱에 따로 바르는 거는 꼭 챙겨 발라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얼굴에 바르는 생각난 김에 바로바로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손톱 말고 또 푸석푸석한 곳이 어디 있을까요? 바로 헤어겠죠? 자, 그럼 좀 짜서 또 제가 또 헤어에 발라볼게요.
이 끝부분에 약간 바르면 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얼굴도 윤기 나는 거 보이시나요? 네일에도 윤기가 나고 그리고 헤어에도 윤기가 나는 것 같은데요. 어, 그리고 이 멀티 세트에 포함된 이 에스엔에이치 포뮬러 제품은요. 어, 이 제품은 우리 스튜디오에서 뷰티 마스터들과 함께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이 에스엔에이치 포뮬러 제품은 뷰앤부 스튜디오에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스킨, 네일, 헤어 세 가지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제품을 어, 한 한 달 정도 열심히 섭취해서요. 피부 건강과 이너 뷰티를 동시에 업그레이드 시키세요.
네, 아, 영상에서 사용한 크림이 바로 이 크림, 이 제품인 거죠.
어.
네.
네. 그런데 여기 보면 엠에스엠, 엠에스엠 오천 피피엠이라고 적혀 있어요.
어, 엠에스엠
뭐예요?
M, S, M.
오천 피피엠.
바로 엠에스지 아니고요.
엠에스엠이 뭐지?
바로 엠에스엠 식이유황인데요.
엠에스지 아니고.
응?
어.
이게 근육 조직이나 모발, 손발톱 구성하는 인체 구성 성분인 황의 공급원이라고 합니다.
음.
자, 피부 속 콜라겐을 단단하게 붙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콜라겐을 먹지만 어, 그 필요한 성분을 더해줘야 또 시너지 효과가 되게끔 그 역할을 해주는 거죠.
어우. 음.
음.
그래서 손톱이나 뭐 이렇게 머리카락에도 발라도 좋은 거였군요.
음. 그렇죠. 머리카락 탄력 떨어지죠. 손톱도 많이 좀 깨지고 그러잖아요.
네.
네.
이렇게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음.
특히 여름 되면 네일을 안 하던 사람도 하게 되잖아요.
맞아요.
뭔가 손톱, 발톱에 색깔도 넣고 싶고 한데 그러고 나면은 좀 손톱이 확실히 푸석푸석해지고 음.
음.
건조해지고 잘 찢어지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저 여러 번 해야 되니까.
네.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제품도 엠에스엠인데요. 어, 바로 식이유황을 섭취할 수 있는 어, 이너 뷰티 제품.
음. 아, 이건 먹는 거.
네네, 그렇죠.
아.
저희가 또 어, 바르기 해서는 또 좋아지기 또 힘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동시에 같이 또 먹어주는 거죠. 엠에스엠뿐만 아니라 항산화에 좋고 콜라겐 합성에 또 도움이 되는 비타민 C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저 이 제품 알아요.
어?
어떻게? 음.
이 제품
어떻게 알죠?
음.
이거 해외 구매 사이트에서 꼭 사야 되는 리스트 뭐 몇 번,
음.
아.
몇 손가락 안에 드는 제품이에요.
진짜요?
그리고 여기에
아.
건강하면 건강이 다 알잖아요.
음, 에스엔에이치라고 되어 있는 게 이게 아마 S가 스킨이고 N이 네일이고 H가 헤어 맞나요?
해요. 맞아요.
어.
아.
네, 맞습니다.
헐.
아.
다 영어죠?
네.
<laughs>
skin nail hair.
네. Skin, nail, hair.
어.
네네.
그리고 또 이 제품에는요, 옵티 엠에스엠이 함유돼 있어서 피부나 손발톱, 모발에 큰 도움을 주는 제품인데요. 사실 요즘 해외 직구로 많이 판매하는데요. 아, 이제는 이제 공식으로 수입돼서요, 국내에서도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음.
아니, 이게 얼마나 이 효과가 좋길래 그렇게 유명한 거죠?
아, 제가 좀 후기를 좀 봤거든요.
네네.
음, 일단 머리숱이 많이 줄어들었던 분들이나 또 머리카락에 윤기가 없던 분들이 효과를 봤다고 하는 내용도 있고, 또
음.
네네.
요즘엔 네일 아트 많이 하기 때문에 원래 사람이 손톱이 건강해야 건강의 신호를 알 수 있다고 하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아마 여성분들이 가장 리뷰를 많이 쓰신 것 같더라고요. 또 손톱에서 윤택이 난다. 그리고 피부에 닭살이었던 분도 매끈해지고 또 나중 이런 후기가 가득하더라고요.
어, 보시면 주 원료에도 되게 항산화 소재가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음.
사실 따로따로 우리가 챙겨 먹으려고 하면 굉장히 좀 귀찮고 잘 안 챙겨 먹게 되는데 하나만 먹으면 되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음.
한꺼번에. 음.
예, 저도 탱탱한 피부를 위해서 좀 챙겨 먹어야겠어요.
탱탱.
내 몸속 이너 뷰티부터 챙겨야 또 피부도 머리카락도 몸매도 탄력 있고 건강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여름철 이너 뷰티 꼼꼼하게 챙기세요.